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강건하십시오. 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이런 질문들을 제가 자주 드리곤 합니다만, 치앙마이 중앙교회는 큰 교회입니까? 작은 교회입니까? 예, 큰 교회에 비하면 작은 교회고 또 작은 교회에 비하면 큰 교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크고 작다라고 하는 개념은 외형적으로 볼 때 그렇게 보이는 것이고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크든지 작든지 간에 그 교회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역할을 잘 감당하는 것 아니겠냐고요. 저는 그래서 소망을 가져봅니다. 이 교회가 작다면 큰 교회 역할을 할 수 있는 교회 됐으면 좋겠고요. 크다면 작은 교회를 포함하여 주의 뜻을 함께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교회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만 교회는 부흥을 목적으로 하면 안 됩니다. 저는 치앙마이 중앙교회를 개척하고 부흥시켜야 되겠다, 그리고 달려오지 않았습니다. 교회는 건강함이 목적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해요. 어디에 목적을 두느냐 굉장히 중요한데, 교회는 부흥의 목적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건강해야 됩니다. 그럼 건강하다는 말이 뭘까요? 우리가 영양소를, 음식을 먹으면서 골고루 섭취해야 건강이 유지됩니다. 그렇지요? 한 가지 음식만을 편의해서 먹으면 건강을 잃을 수가 있습니다. 적어도 교회 공동체는 다양한 사람들이 계시고요, 또 다양한 일들이 벌어지는 데 있어서 그 밸런스가 깨지면 안 되고 모든 부서들이 동시에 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다 건강하게 잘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는 곳이 되는 곳이 교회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말씀도요, 말씀과 기도와 찬양, 우리 예배 3요소라고 그러는데 예배의 이 3요소도 어느 한 군데도 치우쳐서는 안 됩니다. 저는 그래서 말씀 사역, 또 찬양 사역, 또 기도하는 사역, 이 세 가지가 골고루 균형 있게 또 밸런스를 이루어져야 교회가 또 건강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다. 적어도 또 새벽기도 찾아 나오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이 부분에 대해서 함께 공유해 줄 수 있는 분이 돼 주셔야 됩니다. 교회는 부흥을 목적으로 하지 아니하고 건강함을 목적으로 한다. 그러니 하나님 입장에서 봤을 때는 큰 교회도 의미 없고 작은 교회도 의미가 없습니다. 그건 크다 작다는 것은 인간이 보는 외형적인 모습에서 그렇게 보여지는 것이지, 하나님은 크든지 작든지 상관없다는 말씀입니다.
자, 우리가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일곱 교회를 지금 쭉 살펴보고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 그리고 서머나 교회, 버가모 교회, 두아디라 교회, 사데 교회. 자, 그리고 오늘 여섯 번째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이 교회가 또 어떤 교회인가? 먼저 이 빌라델비아 지역은 지진이 많이 일어났던 곳이라고 그래요. 그럼 여러분들이 벌써 딱 감이 오실 겁니다. 지진이 많이 일어났다 그러면 살기가 쉬운 곳입니까? 어려운 곳입니까? 살기가 어려운 곳이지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환경이 좋지 않았던 지역 안에 사는 사람들이 빌라델비아 교회 교인들이었습니다. 자, 우리가 어제 아침에 사데교회를 살펴봤습니다. 사데교회는 교통의 중심지였다고 말씀드렸지요. 환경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데교회는 하나님으로부터 책망을 듣습니다. 그런데 지진이 시시때때로 일어나는 환경이 좋지 않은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예수님께서 칭찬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일곱 교회 중에서 예수님으로부터 칭찬받은 교회는 두 교회인데요. 하나는 빌라델비아 교회, 하나는 서머나 교회입니다. 오늘 도대체 이 빌라델비아 교회가 환경이 그렇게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칭찬받았던 이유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시자고요. 우리 7절 말씀 보시면 빌라델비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자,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에 대한 정체성이 먼저 등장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이요, 예수님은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으로 그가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그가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출입의 모든 처음과 나중과 시작과 끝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말씀으로 얼마나 우리가 위로가 되는지요. 이 말씀 하나만 붙잡고 오늘 하루 살아도 든든하게 살아갈 수 있다. 왜요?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고 있으니 나도 이 권세가 주어진 사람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여러분의 사업과 여러분 자녀에 대한, 여러분 앞날에 대한 것들이 열려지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그분을 믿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하면서 내 인생은 닫혔다라고 말하면 안 됩니다. 내 인생은 여기서 끝이다라고 말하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나는 치앙마이에서 다 살았구나, 내 모양 내 모습에 요 모양 요 꼴이구나 라고 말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왜요? 닫혔다는 순간에 여실 수 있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열렸다고 해서 교만할 필요가 없지요. 예수 그리스도는 또 닫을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항상 그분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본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분명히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누구신가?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다. 근데 중요한 사실은요, 8절 말씀 보시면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릴 문을 두었다. 자, 빌라델비아 교회를 축복하시는데 아무도 닫을 사람이 없는 열릴 문을 빌라델비아 교회 안에 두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엄청난 축복을 하나님께서 빌라델비아 교회를 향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8절 보시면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했다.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했다라는 말은 순교를 포함한 환난을 충분히 빌라델비아 교회와 교인들이 감당했다는 말입니다. 숱한 그 어려움 속에서도 박해와 핍박과 환난 속에서도 믿음 잃지 아니하고 순교를 포함한 모든 환난과 핍박 그것들을 능히 감당해냈다. 그 교회가 빌라델비아 교회, 그리고 그 교인들이 빌라델비아 교인인 것을 예수님은 너무나 잘 아신다는 말입니다. 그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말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고 나에 대해서 배신하지 않은 그것을 향하여 칭찬하시면서 내가 네 앞에 열릴 문을 두었다 라고 축복하고 계시다는 말입니다. 자, 여러분, 치앙마이 이 땅을 살아가는 게 고난인 사람이 있고 고통인 사람도 있고 또 어떤 분이야 너무 좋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요, 오늘 예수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을 한번 기억해 보시자고요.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고통스럽고 아무리 어려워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않는 그 자에게 오늘 예수님께서 내가 네 앞에 열릴 문을 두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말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지진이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사람도 그렇게 많이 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가 아마 작았을 거예요. 그리고 별별일 없는 교회였을 겁니다. 사데교회하고 비교해서는 아마 굉장히 차이가 나는 그런 교회였을 거라는 말입니다. 그럼에도 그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않는 그 교회, 얼마나 멋진 교회인지 모릅니다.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다라는 말은 충성되었다라는 말이지요. 여러분, 공교롭게도요, 이 충성이라는 헬라어 말과 믿음이라고 하는 헬라어 말이 동의어라는 사실 아십니까? 피스토시라는 말입니다. 충성이라는 말 그리고 믿음이라는 말이 성경에서는 똑같이 쓰입니다. 피스토시, 무슨 얘기입니까? 믿음을 지켰다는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받는 그 복이 무엇인가? 이 복을 저와 여러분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병이어 기적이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여러분, 오병이어의 출발은 작은 소년의 헌신으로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오병이어가 그냥 일어난 게 아니라고요. 작은 소년이 자기가 먹을 한 끼 식사 그 도시락의 분량을 온전히 예수님께 바치고 예수님께 헌신했기 때문에 기적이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이요, 헌신 없이 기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내 작은 능력을 하나님 앞에 다 쏟고 희생하지 않고서요, 어떻게 하나님의 기적을 바라십니까? 무조건 교회만 출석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입니까? 내가 새벽 기도를 나오기만 하면 하나님의 마음껏 은혜를 공급하시는 것입니까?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돼요. 물론 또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요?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니까, 우리의 이 모습으로 긍휼히 여겨주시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기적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작은 헌신과 희생도 필요하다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게 뭐냐면 충성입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말씀드렸지만 별 볼일 없는 교회였습니다. 작은 교회. 그러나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릴 줄 알았고요. 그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믿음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했다고 오늘 성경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받는 축복이 뭐냐면 내 앞에 열릴 문을 두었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란 말입니다. 자, 뿐만 아닙니다. 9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께서 또 축복하시는 게 있는데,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자, 이 빌라델비아 지역은 유대인 회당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이 정통 유대인들이 자, 이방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던 빌라델비아 교인들을 아주 많이 핍박했던 것 같습니다. 자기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우리가 정통 유대인들이니 너는 이방인이다, 그렇게 업신 여겼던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힘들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사단의 회당이라 예수님이 말씀하시지요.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며칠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그렇게 힘들게 하고 자기들을 핍박하는 그 유대인들이 종래는 빌라델비아 교인들 앞에 무릎을 꿇게 될 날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핍박과 어려움과 환난을 주었던 그 유대인이 돌아와 자기들 발 앞에 무릎을 꿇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 줄 아세요? 초창기 때 정말 저를 힘들게 하셨던 분이 계셨습니다. 정말 저를 힘들게 하셨던 분. 목사님, 치앙마이 왜 왔어요? 여기 한인교회가 있어요. 뭐 한인교회로 왔다고요? 가세요. 저한테요. 저한테 어느 분이, 목사님도 아니고 선교사님도 아닌 어느 분이, 그럼 여러분 얼마나 힘들었겠냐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냥 여러분은 얘기 듣는 거지만 지금 여러분이 제 앞에서 목사님 가세요, 목사님 안 드려도요 목회하실 분 많아요 라고 이야기 한번 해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지금 여러분의 입장이 아니라고 해서 표정들이 별로 없는데 말이죠. 아니, 별의별 일들 다 겪었어요. 쫓아다니면서 말이에요. 지금 저를 힘들게 왜 오셨어요 여기를? 여기 하는 게 없는 줄 아세요? 가세요. 목사님만 선택받은 줄 아세요? 제가 어떻게 했겠습니까? 어제도 제가 수요 예배 시간에 설교했지만 어떻게 해요? 침묵했습니다. 할 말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당신이 누군데 나한테 이러십니까? 적어도 나는 한국교회에서 파송받아온 사람입니다. 왜 할 말이 없었겠습니까? 아무 소리 안 했습니다. 저는 한 게 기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놀라운 사실은 3년 지나니까요, 이 교회 교인 됐어요. 3년 지나서 누구라면 알아요? 얘기 안 해서 그렇지. 지금 안 계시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3년 지나니까 이 교회 교인 됐더라고요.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감사한지. 근데 희한한 게 있더라고요. 3년 지나서 이 교회 찾아나가서 교인 되겠습니다 그랬는데 참 불쌍히 여겨지더라고요. <laughs> 막 미워져야 되는데 그가 싫어져야 되는데 너무너무 불쌍히 여겨지더라고요. 이 하나님 주신 은혜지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복인 줄 아십니까? 그렇게 자기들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했던 유대인들, 그 유대인들이 자기들 발 앞에 무릎 꿇게 될 것이다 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혹시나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느 사람으로부터 욕을 듣고 있다면 여러분 침묵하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종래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를 하나님이 여러분 발 앞에 무릎 꿇게 하실 날이 있을 거란 말, 그걸 믿고 살아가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그게 뭐지요? 그게 인내죠, 인내. 빌라델비아 교회와 교인들은 그 인내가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10절 말씀 보세요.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다. 여러분, 인내는 고난을 전제로 합니다. 무엇을 우리가 인내합니까? 고난이잖아요. 핍박이잖아요. 환난이잖아요. 그 고난과 핍박과 환난을 인내했다. 인내는 고난을 전제로 합니다. 근데 로마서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어떻게 해요? 소망을 낳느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인내하는 사람은 인내하기 때문에 소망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아니겠습니까? 인내하지 못하면 세상과 타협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인내를 그냥 생각하시면 안 돼요. 무엇을 인내하는 것인가? 그 인내로 인하여 받는 것이 무엇인가? 인내하지 못하면 어떻게 되는 것인가? 인내하지 못하게 되면 세상과 타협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적어도 여러분들의 신앙생활 하면서 인내하셨기 때문에 오늘 새벽 기도까지 찾아 나올 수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아니, 새벽 기도를 아무나 찾아 나오나요? 저는 알아요. 아무나 나올 수 없다는 사실을. 적어도 세상에 대하여 인내하고 내 자신을 죽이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새벽 기도를 나옵니까? 그냥 잠이 없다고요?
잠을 못 잤기 때문에 그게 아닙니다. 적어도 인내하는 자가 새벽기도를 찾아 나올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여겨집니다. 그 인내하는 필라델피아 교회를 향하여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10절 다시 보세요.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예, 인내하는 자를 하나님이 지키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다시 오십니다. 이 땅에 분명히 재림하십니다. 그때 인내하는 자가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게 될 것이라고 오늘 예수님 말씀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11절 말씀, 내가 속히 오리니. 무슨 얘기입니까? 종말론적 삶을 살아가라. 소망을 가져라. 쉽게 말씀드릴까요? 조금만 참아라 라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힘드세요? 어려우세요? 고난받고 계십니까? 고통 가운데 계십니까? 조금만 참으세요. 더 조금만 참으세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반드시 오십니다. 물론 내가 이 땅을 살아가기 전에 예수님 안 오셔도 여러분이요, 기껏 70, 80, 100, 100살도 못 사는 인생입니다. 그 소망, 예수 그리스도 계시는 그 하나님 나라, 그 천국에 들어갈 자격을 얻은 자가 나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조금만 참으세요. 그 조금이 물론 10년 될 수 있고 100년 될 수 있고 1000년 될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조금을 참을 수 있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속히 오겠다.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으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믿음이 있습니다. 이 믿음을 굳게 잡으셔야 됩니다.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면류관을 쓰려면요, 십자가 없이 면류관이 있을 수 없지요. No cross, no crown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적어도 면류관을 쓰게 될 자격이 있는 사람은 십자가의 그 고난과 고통을 통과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인생이 힘든 이유는 십자가 때문인데 그 십자가 때문인 그 고난과 고통을 이겨내라. 소망을 잃지 마라. 조금만 참아라 라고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12절 보세요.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한다. 여러분, 지금부터 2000년 전에는 건물에 기둥 없는 건물은 없었습니다. 그렇죠? 지금 이 본당은 기둥이 없잖아요. 기둥이 다 밖으로 뺐지 않습니까? 옛날 건물들을 보면 가운데 기둥이 있습니다. 없으면 무너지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기둥이라고 하는 것은 옛날 사람에게 있어서는 반드시 있어야 될 구조물이었습니다. 기둥이 없으면 무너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기는 자는, 끝까지 인내하는 자는, 소망을 잃지 않는 자는, 조금만 더 참았던 자는, 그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신다.
여러분이요, 새벽기도 찾아 나오신 저와 여러분이 적어도 이 교회에 기둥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기둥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냥 기둥이 되어주세요. 기둥이 되어주세요. 그 기둥이 되어진 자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시는데 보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두 번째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세 번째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얼마나 멋진 축복을 하나님이 허락하신지 모릅니다. 기둥이 세워져 있습니다. 그 기둥은 구원의 완성입니다. 구원을 완전히 보장한다는 말인데 그 기둥에 뭐가 새겨져 있다고요? 하나님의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새 예루살렘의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나의 새 이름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이 새겨져 있다는 말입니다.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이 땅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이름, 새 예루살렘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흔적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빌라델비아 교회, 사람이 볼 때 별 볼 일 없는 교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요, 별 볼 일 없는 그 교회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 말씀을 지키며 충성되이 지키며 그리고 그 이름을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배반하지 않은 고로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칭찬과 은혜와 복을 받았음에 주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혹여 이 땅 살아가면서 내가 별 볼 일 없는 사람처럼 느껴지지는 않습니까? 깊은 열등감에, 말할 수 없는 외로움에, 그렇게 적막감에 그렇게 살고 계시는 분은 없으십니까? 성도 여러분이요, 우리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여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 초점을 맞추시길 바랍니다. 어떤 분은 그렇게 말씀하세요. 목사님, 내가 교회에서 해야 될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난 부족하거든요. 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난 이렇게 병들었거든요. 난 나이도 많이 먹었거든요. 아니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별 볼 일 없다 할지라도 오늘 빌라델비아 교회 진짜 별 볼 일 없는 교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엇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부터 칭찬을 받았는가? 다름이 아니라 말씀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한 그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하나님 앞에 헌신한 그것을 통하여 오늘 예수님께서 엄청난 축복을 부어주고 계심을 잊으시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시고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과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흔적이 새겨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빌라델비아 교회를 통하여 또 주시는 말씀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작은 능력이 있다면 그 작은 능력까지라도 주를 위하여 헌신하며 희생하며 사용하여 빌라델비아 교회가 받았던 이 복이 우리 삶 가운데 넘쳐나는 복으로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신뢰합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습니다. 교회된 존재로 살아가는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는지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나를 통하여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